안녕하세요. 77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철근 콘크리트 주택에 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 시간에는 목조주택에 관해서 전반적으로 종류하고 그 목조주택의 특성, 목재의 특성 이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눈이 부셔서 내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목조주택 하면 어떤 집이 떠오르세요? 그 전통 한옥도 있고 또 중목구조, 요즘에 제일 많이 쓰이는 게 경량 목구조인데 2x4 구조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목구조라고 또 딱히 할 수도 없지만은 이 SIP라는 게 있습니다. Structure Insulated Panel인데 이 패널을 나무 가공품, 그러니까 즉 뭐 합판 또 OSB 이런 걸로 만들면은 그 SIP도 목조에 글쎄 포함시킬 수 있을래나, 조립식 구조고 또 SIP 그 판넬 조인트 사이에 목재를 넣어서 그걸 보강시키면은 목조라고도 할 수가 있겠어요. 어쨌든 목조 하면은 그 뼈대, 골조가 목재로 된, 나무로 된 주택입니다. 그래서 목재라는 게 뭐냐 그러면 나무는 뭐고 목재는 뭐냐, 조금 그 개념을 달리 하셔야 되는데, 나무는 생나무, 잎사귀 달린 거, 가지 달린 거, 뭐 이런 거 다 나무입니다. 근데 목재는 건축이나 또 가구를 만들기 위해서 가공해 놓은 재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목재라 그러면은 이렇게 옆으로 넓적한 거, 넓적한 거를 널이라 그러고, 또 이렇게 단면이 이제 각재가 있죠. 긴 거, 각재, 널재 이렇게 해서 그 원목을 제재를 한다 그러죠. 톱으로 켜서 넓적한 널재, 또 각재, 또 단면이 큰 거는 구조재, 또 단면이 뭐 작은 것들은 뭐 이제 치장재, 창호재 이렇게 해서 원목을 건조시키고 또 사이즈별로 이렇게 다 켜서 만들어 놓은 것을 이제 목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목재는 나무죠, 당연히 나무. 예. 그래서 건축용이나 가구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 제재된 나무를 목재라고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목재의 그 특성이 뭐냐, 특성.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첫째는 나무가 이게 다루기가 쉽고 가공이 쉽습니다. 그리고 가볍고 또 열 전도율이 작다. 열 전도율이 작다는 건 뭐야? 단열성이 좋다는 거죠. 금속 같은 거는 열 전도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또 가연성이라서 화재에 좀 취약한 게 있다. 근데 이거를 너무 염려하고 과장돼 가지고 너무 화재에 대해서 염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목재라고 그래서 그렇게 화재에 너무 염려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유기질 재료라서 썩거나 뭐 벌레가 파먹거나 이렇게 부패하거나 상하기가 쉽다. 그건 어떤 조건이 맞아야 썩거나 부패하거나 뭐 벌레가 먹게 되는데 그것만 좀 방어를 하면 돼요. 그리고 건조에 따라서 수축이 심하다. 반대로 말하면 수분을 또 함유하면은 이게 팽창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목재는 온도에 의한 팽창 수축은 굉장히 작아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습기에 의해서 나무 자체의 수분이 증발하면서 건조되면서 수축이 되고, 또 습기를 여름철에 습도가 높으면 이게 또 불어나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그 습기에 대한 건조 수축이 심하다. 요게 좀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자연재료라서 각종 뭐 이런 자연적인 흠이 있을 수가 있어요. 나무가 어떻게 크랙이 있죠. 짜게짐도 있고, 또 이 나무에서 이 가지가 나가죠. 그 부분을 이렇게 켜면은 거기 옹이라는 게 생깁니다. 가지가 이렇게 나간 자국, 옹이. 옹이도 뭐 죽은 옹이, 빠진 옹이, 뭐 썩은 옹이, 여러 가지 <laughs> 옹이도 나누는데, 옹이도 하나의 흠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껍질박이라는 게 있어요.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나무 껍질이 이렇게 속살로 파고 들어가지고 나무 그 목재 자체를 이렇게 흠집을 내고 그런 것도 문제입니다. 껍질박이, 또 썩정이. 썩정이라는 건 나무가 어떤 원내에서 이렇게 틈이 생기고 그 안에 이제 부패가 된 썩정이가 있고, 또 하나는 <clears throat> 진이 있습니다. 진. 나무 진이 질질 흘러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지선이라 그러는데 지선, 기름. 소나무 같으면 송진 같은 게 질질 흘러나오는 거. 이런 것들이 그 목재의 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연품이기 때문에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 목조의 종류가 어떤 것들인지 대략 좀 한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통나무 주택이 있어요. 로그하우스라 그러네, log house. 그래서 오리지널 log house는 이 나무, 이 통짜 나무를 가지 같은 것만 이렇게 쳐내고 이 통나무를 쓰는 거예요. 통나무는 옛날에 이제 이 목재 가공 기술이 없고 제재소 같은 게 뭐 이렇게 여의치 않을 때 그저 도끼 한 자루만 있으면 돼요. 톱하고. 그래서 나무를 잘라다가 통나무를 이렇게 눕혀서 쌓아가지고 집을 만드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나무 특성 중에 아까 습기에 의한 건조 수축이 굉장히 많다 그랬는데, 나무가 이게 있으면 방향에 따라서 이 건조 수축이 다릅니다. 통나무 주택을 말하기 전에 나무가 이 방향별로 나무가 건조되면서 수축되는 그 비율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나무를 이렇게 있으면은 나무가 이렇게 자라잖아요. 이 방향을 축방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일 나무가 건조할 때 이 방향으로 줄어들질 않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단면을 보면은 이게 통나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가운데에 수심이 있죠. 심이 여기 들어있고 이렇게 나이테가 있습니다. 나이테. 그래서 제일 많이 이 수축하는 방향이 나이테 방향이에요. 나이테. 나이테 접선 방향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 나이테 방향으로 줄어드는 게 제일 커요. 그 다음에 방향이 뭐예요? 지름 방향 있죠. 지름 방향.
이 나무의 지름 방향. 이 지름 방향으로 수축되는 게 두 번째. 첫 번째 뭐에 제일 많이 줄어드는 거, 이 테두리 방향, 이 나이테 방향이죠. 원주 방향. 이 방향이 제일 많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이 지름 방향, 지름 방향이 두 번째, 세 번째는 이 축 방향이 이 나무의 축 방향 또는 뭐 세포 방향이라고 돼요. 나무 세포가 다 이렇게 서 있으니까. 예, 제일 세 번째로 적게 줄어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방사선 모양으로 균열이 가는 게 그렇습니다. 이 나이테 방향으로 제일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다 짝짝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예? 방사선 방향으로. 그 점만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돼요. 그래서 나무를, 자 보세요. 통나무 주택이라는 게 이렇게 쌓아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름 방향으로 줄어드는 비율이 두 번째인데 일로 많이 줄어들겠죠. 이게 하나만 놓고 보는 게 아니라 이거를 뭐 10개, 20개를 쌓아 올렸을 때는 한 개당 1cm씩만 줄어도 어떻게 돼? 20cm가 줄어들어요. 그렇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나무를 post and beam 방식으로 기둥을 세우고 보를 만들었다. 그럼 이 방향으로 수축이 심해요, 안 심해요? 수축이 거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그런 문제가 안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통나무 주택은 그 settling이라는 걸 해요. 자리를 잡기 위해서 이 통나무를 쭉 쌓아 올렸으면 이 높이에 비례해 가지고 이 통나무들이 점점 줄어들어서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문의 상부라든지 창의 상부, 그래서 그 윗부분 창의 상부나 문의 상부를 한 10cm 내지 비례해서 6cm 정도 여유 공간을 띄어놔야 돼요. 그래서 창을 끼고 그 위에를 비워놓고 2년, 3년에 걸쳐서 이 점점 점점 통나무가 가라앉아서 이제 거의 창에 이렇게 닿을 정도까지 내려와서 settling을 마치게 됩니다. 이게 통나무 주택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어떻게 돼요? 통나무가 건조하면서 점점 점점 이게 침하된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땅이 침하된다는 게 아니라 통나무 자체가 이렇게 줄어들면서 내려가요. settling을 하게 되는데 지금 이제 제재 기계랑 기술이 발달하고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non-settling log house라는 게 있습니다. 약자를 따서 NSL, non-settling log. 이게 뭐냐면 그림에서 사진에서 보듯이 이 2x6 뭐 이런 걸 각재로 이렇게 널재로 가공을 해서 그걸 다시 이렇게 laminating, 접착을 합니다. 접착을 하고 가공을 해서 단면 크기는 이게 동그랗진 않지만 네모나게 해서 또는 이제 바깥은 뭐 라운드로 해도 되고 실내 쪽은 이렇게 민자로 평자로 해가지고 그렇게도 로그를 만드는데 이건 뭐예요? 조합을 했죠. 우리가 합판 만들듯이 나무의 이 방향, 이 방향 이렇게 교차되게 접착을 하기 때문에 이 나무가 이렇게 줄어들어서 settling 현상이 없어요. 그래서 Non-settling, NSL, 이런 거. 그 다음에 우리가 또 cross laminated timber라 그러는데, 크로스라는 게 뭐예요? 다 이 방향이 아니라 어떤 직각 방향으로 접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non-settling log인데 그 안에를 보면은 이 크로스 접착, 직각 방향으로 cross laminated timber라 그래서 그런 목재 단면을 생산해요. 핀란드 같은 데가 나무가 많이 나오는데 홍카라든지 플러스프, 콘티오 뭐 이런 거 우리나라에도 이제 들어와 있는데, 이런 데서 제품 개발을 해서 그런 줄어들지 않는 non-settling log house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 log house는요, 개인적으로 다르지만 특히 뭐 나무 자연 재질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이 집은 너무 이렇게 정말 이 느낌이 달라요. 안에 들어가 보면 전체가 나무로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나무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향기도 있고 그 느낌이 너무나 뭐랄까 자연재료로서의 따뜻하고 포근하고. 근데 문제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이제 국토교통부 건축 규정에 건축물 부위별 그 지역별 단열 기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뭐 경기도 지역, 중부 1지역, 2지역, 뭐 남쪽 지역, 제주도 이렇게 나눠서 천장의 단열값은 지붕 쪽은 얼마, 또 벽은 또 단열값이 얼마, 이걸 만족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그것도 뭐 외기에 직접 면하는 벽인지 아니면은 또 간접 면하는 벽인지, 천정, 바닥, 중간층 바닥 이런 거를 다 단열값을 정해놓고 그 기준에 만족이 돼야 돼요. 근데 지금 이 통나무 주택은 이 목재에 대한 어떤 단열값이, 그 목재도 나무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홍송도 있고 미송도 있고 뭐 스프러스 뭐 해가지고 종류가 꽤 많아요. 많은데 그 수종별로 나무 종류별로 그 단열값을 공식적으로 정해놓은 게 아직 없기 때문에 이 건축물 사용 승인, 그러니까 옛날에 준공검사 그거 막기 위해서 그 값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중부 뭐 1지역 그 단열값을 목재로 맞추려 그러면 통나무가 막 이렇게 두꺼워져야지만 그게 우리나라 현행 기준에 맞출 수 있을 것이다. 그게 지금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 단열값 기준을 좀 빨리 맞춰야 돼요. 예, 그걸 해결해야 됩니다. 두 번째 이제 목재 구조는 중목구조라 그러죠. 중목구조. 그래서 기둥과 보, post and beam, 이런 표현도 하는데, 이 중목구조는 이 단면이 큰 기둥을 세우고 또 보가 지나가면서 얘네들이 주요 구조부로서 이 힘 쓰는 뼈대가 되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중목구조라 그러는데, 우리나라 전통 가옥도, 전통 우리나라 목조도 중목구조에 속하죠. 기둥이 쓰고, 그 다음에 이 대청에는 대들보, 예, 그 다음에 서까래, 뭐 지붕 틀 같은 거 이런 거. 그래서 이 중목구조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기술이 발달해서 이제 제재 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중목구조라는 게 뭐야? 이 기둥 자체가 막 이렇게 단면이 크고 보도 단면이 크고 뭐 튼튼하기 위해서 하지만은, 그래서 저걸 좀 개선을 해야 되겠다 한 것이 그 기둥을 단면을 작게 이 각재를 만들어요. 그래서 2x4, 2x6, 뭐 2x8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그걸로 벽체에 새기둥을 여러 개를 만들어서 한 것이 이 경량목구조 2x4 공법이라 그러는데, 벽 두께가 이제 4인치면 2x4가 되고 2x6로 하면 6인치가 되고, 그 2인치에 이 폭이 6인치짜리를 쭉 사이벽으로 세워서 그 벽 전체가 힘을, 하중을 받게 만든 것이 이 경량 목구조입니다. 이건 뭐 과거와 달리 기계가 발달하고 제지, 톱이 발달해서 그런 목재를 이제 많이 쉽게 생산을 하니까 그렇게 만들므로써 이 나무를 효율적으로 단면이 작아도 힘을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든 게 경량 목구조입니다. 2x4 공법. 그 우리 콘크리트 구조도 마찬가지예요. 콘크리트도 과거에는 기둥하고 보를 이렇게 세웠어요. 기둥을 이만하게 해서. 그래서 옛날에 지은 아파트는 기둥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그래서 그걸 또 생각을 좀 바꿨죠. 그래서 이만한 기둥 단면을 이렇게 홀쭉하게 만들어서 벽으로 만들자. 기둥을 쭉 펴서 벽으로. 그게 벽식 콘크리트가 그겁니다. 그래서 그 벽은 힘을 받는 벽이라 그래서 내력벽이죠. 그 벽은 옛날에 기둥과 보로 만든 콘크리트 집에 이 그 사이의 벽은 뭐예요? 비내력벽이라 그러죠. 커튼월. 그거는 개보수할 때 이렇게 다 때려 부시고 털어내도 그만이에요. 구조적인 물론 영향이 없습니다. 근데 벽식 콘크리트에서 내력벽을 그거를 다 막 뜯어내고 잘라내고 그러면 구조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중목 구조에서 기둥과 보루 그렇게 된 구조를 이 기둥을 작은 단면으로 쭉 스터드라 그래서, 네? 쭉 줄 세워가지고 그 만든 것이 경량 목구조입니다. 말 그대로 경량 목구조는 가볍잖아요. 가볍기 때문에 기초 구조도 그렇게 크지 않아도 돼요. 그냥 뭐 줄기초로 하든지 아니면 그냥 간단한 기초로서 상부 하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근데 문제는 또 뭐예요? 태풍 같은 거, 뭐 우리나라는 잘 없지만 토네이도 같은 데는 또 취약해요. 그 목조가 다 뜯겨져 날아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그럼 그 콘크리트를 지면은 괜찮지 않겠냐 그러는데 토네이도급이 오잖아요. 그러면 콘크리트, 물론 건물 뼈대는 남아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토네이도가 작용하는 그 가운데는 돌이고 쇠파이프고 뭐 다 날아다니면서 유리창이고 문이고 다 부서집니다. 그래서 내 외부가 다 망가진다고 보면 돼요.
예. 그거 뭐 막으려고 콘크리트로 집을 <laughs> 지을 사람은 미국에도 몇 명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 목조라는 거는 이 무게에 비해서 강도가 굉장히 세요. 특히 이 땡기는 데 쓰는 인장 강도, 그 다음에 이렇게 휘는 거, 이 휘는 휨 강도 이런 게 엄청 세기 때문에 이 어떤 무게에 대한 강도, 이걸 비강도라고 하는데 비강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가구식, 조립식 목구조가 되죠. 2x4 공법 같은 거. 중목구조도 그런데 지진이라든지 어떤 진동 이런 데 굉장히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처럼 지진이 많은 데는 주로 뭐 목조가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뭐 콘크리트조도 있지만은 일본도 마찬가지로 콘크리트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또 뭐 이렇게 레미콘, 거푸집, 뭐 가설재 이런 거 다 있어야 되고 그래서 복잡하기 때문에 일본에도 주로 주택은 목조가 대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의 그 목조에 대한 우리 선입견은 화재에 취약하다. 그건 뭐 부정할 수가 없어요. 목재는 가연성 재료죠. 가연성 재료이기 때문에 화재가 났을 때 연소가 되기 쉬운 그런 재료는 맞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염려를 안 하셔도 돼요. 첫 번째, 이 주택에서 화재 발생 빈도가 굉장히 통계적으로 적습니다. 화재가 날 원인이 별로 없어요. 물론 이제 전기 과열로 인한 화재라든지 뭐 특히 단독주택, 목조주택에서는 이 벽난로를 잘못해가지고 벽난로에서부터 과열돼서 또 화재 나는 경우가 있긴 하는데 일반적으로 주택에서는 그 화재가 잘 안 나요. 그냥 부부 싸움 열받아가지고 그냥 휘발유 뿌리고 불 지르기 전에는 불이 거의 안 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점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뼈대가 뭐가 됐던, 뼈대가 뭐 벽돌조가 됐던 콘크리트 건물이 됐던 철골이 됐던 지금처럼 목조가 됐던 이 화재하고는 내장 재료 있죠. 내부 마감 재료. 내부 마감 뭘로 해요? 뭐 벽지나, 예? 그 다음에 뭐 커튼도 달고 뭐 여러 가지 치장, 그런 내부의 인테리어적인 요소에 의해서 이제 화재가 발생되고 인화가 되고 그렇습니다. 대체로 뭐 벽돌조나 ALC, 목조 전부 다 요즘에는 그 준불연재죠. 석고보드를 전부 덮어 씌워버리기 때문에 이 어느 정도의 내화성을 갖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조도 나무가 이렇게 드러나 있는 게 아니라 석고보드를 다 쌓았기 때문에 크게 염려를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아까 설명을 안 했지만은 이제 중목구조 같은 거 보면은 이 우리가 목조의 벽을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하나는 평벽이라고 하고 하나는 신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신벽은 뭐냐면은 자, 이제 중목구조에서 기둥을 딱 세웠어요. 여기도 기둥이 있어요. 그럼 기둥이 이렇게 드러나 보이게 벽을 마무리를 했을 때 이거를 신벽이라 그럽니다. 신벽. 근데 평벽은 뭐예요? 2x4 공법 같은 걸로 안에 스터드가 쭉 들어있는데 그걸 전부 다 뭐예요? 석고보드로 뒤집어 싸요. OSB 합판이나. 그러면 그 안에 기둥이나 뭐나 보여요? 하나도 안 보이죠. 그래서 그런 경우를 평벽이라 그럽니다. 평벽. 그래서 평벽은 기둥이 안 보이는 벽, 신벽은 기둥이 드러나 보이는, 보가 드러나 보이는 그런 벽을 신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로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있는 목조라고 뭐 하기엔 좀 애매한데 SIP라는 구조가 있어요. Structure Insulated Panel을 써서 만드는데 이 패널이 중간에 샌드위치가 돼 있죠. 중간엔 단열재, 그 다음에 이 양쪽에 샌드위치 판넬 대신에 이 OSB, 나무 가공품이죠. OSB 패널로 하든지 또는 뭐 마그네슘 보드 이런 걸로 하고 이 판넬과 판넬이 만나는 이 중간에 각재를 껴넣어 가지고 힘받게 만든 그런 이건 뭐 완전히 조립식 구조인데 SIP 공법, 예, 조립식 이게 판넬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SIP, Structure Insulated Panel 구조인데, 그러니까 구조체 자체 안에 단열재가 있다, insulated. 예, 그런 패널로 지은 집도 이제 앞으로는 또 많이 각광을 좀 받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그럼 정리를 할 것 같으면은 이 목조는 건식이고 조립식 구조, 또 공사기간이 짧고 겨울에도 그러니까 공사할 수 있고 또 신속하게 그렇게 할 수도 있다. 예를 들어서 뭐 SIP 같은 경우 또는 일반 2x4 경량 목조도 마찬가지예요. 지붕 틀이라든지 벽 판넬을 전부 공장에서 다 이 조각조각 한 판넬씩 준비해가지고 현장에 와서 이렇게 조립을 하면은 굉장히 또 빨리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특징이 2x4 경량 목구조를 기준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이 벽이라든지 두께가 얇아도 두께 대비 단열 성능이 우수하다. 그리고 잘 건조된 목재 사용을 하고 습기하고 수분 이런 거를 좀 조심을 하면은 내구성이 높은 그러한 목조가 될 수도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화재 염려에 대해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그 준불연재 석고보드 같은 걸로 다 이렇게 커버를 함으로써 별로 그렇게 염려를 안 해도 되고, 또 건물을 이제 나중에 수선이라든지 대수선을 할 경우에 비교적 쉽다. 수선은 또 뭐고 대수선은 뭐냐? 대수선은 그 건축법 기준에 나와 있어요. 지붕 틀 자체를 뜯어 고친다든지, 보나 이 기둥을 3개 이상 뜯어 고친다든지, 또는 내력벽을 뜯어 고친다든지, 그러면은 그거는 대수선에 속하고, 그 대수선을 할 때는 또 인허가 관청에다가 신고를 하고 해야 됩니다. 대수선 이제 허가를 받아야 돼요. 어쨌든 이렇게 어떤 변화를 주고 좀 수선할 때 좋다 이겁니다. 그리고 목조는 그 중목구조도 그렇고 특히 그 경량목구조 중요한데 이 접합부 이 중요해요. 접합부. 그래서 이런 어떤 각도를 만나는 접합을 우리가 맞춤이라고 그러고, 이렇게 길이 방향으로 접합하는 것을 이음이라고 구분을 하는데, 어쨌든 맞춤이 됐던 이음이 됐던 이 접합부를 대충 뭐 못으로 박는데 나사못으로 조여서 간단하게 하는 거 말고 보강철물이라는 거를 아주 적절하게 잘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목조는 접합부 강도가 전체 강도를 좌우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조인트 접합부 부분을 적절한 보강 철물이라든지 또 가공도 정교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접합부를 잘 해야 된다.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은 이제 목조로, 예? 고층 건물도 다 하고 그럽니다. 예. 캐나다 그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저 밴쿠버 쪽에 그 UBC 대학교 기숙사, 그게 제가 지금 기억이 정확히 한 18층인가? 예, 목조로 18층. 물론 코아가 있어요. 코아. 계단실하고 엘리베이터실은 콘크리트로 먼저 이렇게 그 중심 축을 하긴 했지만 이 기숙사 전체는 목조로 했어요. 목조. 18층인가 그래요. 한 층에 3m만 잡아도 대략 한 50m 훨씬 넘죠. 전체 높이가. 예. 나무로도 그렇게 고층도 짓고 그렇습니다. 오늘 이 목재에 관한 얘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